정말 정성도 해야죠.
너무 맛있는
나이 더 들어갖고는 이제 나이 더 들잖아요.
음.
말도 안 돼.
맞아요.
먹이기 싫어. 이런 거 사왔다고? 아니.
먹으랄게요. 이거 나, 나 맛있게
나 가져갈 거 어쨌어요? 어디 있어요?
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어.
가만히 있어, 기다려.
아, 그러니까 또 바뀔까, 바뀔까봐.
아, 내가 다, 이걸, 이걸 다 그냥 팍팍 누른다니까.
바뀔까봐 걱정돼가지고.
내가, 내가,
아니, 맛, 먹어보니까 맛있어. 이거 하나 더 해줘, 이거.
먹어보지.
에?
안고 없는 걸로 하나만 더 해줘.
이것도 좋아하는 뭐
알았어.
먹어보니까 맛있네. 왜냐면 우리 딸이 밀가루를 안 먹거든. 그래서.
이거 하나 싸.
이빨이 왜 그래?
저기다 싸. 이거 집에 갖고 갈 거죠?
아주,
김치가 있어서 아니 더 빠지고 빼든가.
예, 예. 아저씨, 아니, 사장님, 난 이건 내 거.
안고 없이 하나 더 해달라고?
예, 예. 안 꺼신 게 좀 크게 해주세요.
엄마 안 줘. 안 안
원래 안고 없이 해주는 건 하나에 이천 원 받아요.
네? 내 걸 어쨌어 또.
딸내미도 그거 주, 그거 주려고?
예.
딸내미도 안고 없는 거 좋아해?
예, 예, 예.
엄마 딸이구만.
내가 좋아러 가고 엄마 이래 저거.
아니,
여기 하나 더 나와야 돼요.
예, 예, 진짜.
근데 안 주죠. 뭐?
이건 내 거예요, 이거.
그럼 그 얘기는 하고 왔었어야지.
돈 이거만 드리면 돼.
또 나와 엄마.
잡수고 있어요.
음, 엄마. 엄마. 그다음 뭐 이거 저거 할 거 엄마 엄마 거.
우리 가야지.
음. 내 거 이거요?
예. 여기, 아, 여기 사장님이 지금 양보해갖고 갖고 가는 거야. 우리 이십 분 기다려야 돼. 예, 고맙다 그래. 예. 저기 땡겼잖아. 그냥 바로 기다리도 않고 그냥, 어?
아이디어가 있어, 이렇게 돈을 벌어.
기다리도 않고 그냥 바로 가자. 예. 호떡도 양보 안 해. 워낙 또 호떡을 좋아하니까 먹는 거요. 이게.
여기 방은
야.
저번에 꼬마놈이 오뎅은 열 개를 먹어. 밑보다 하나 더 했더니 앉아서 열한 개 먹고. 한 열 살이야, 열 살. 야, 참.
와.
먹방 보면은 타고난 애들이 있어. 지 아버지는 다섯 개 먹었어. 응? 그러면 먹을 때 얘기도 안 해. <laughs> 그냥 아버지가 뭐 달라는 것도 아니고 지가 딱 꽂아서 지가 딱딱 먹어. 앞에 딱 저거만 나무만 쌓아놓는 거야.
와.
내가 그래서 이뻐서 하나 더 줬더니 그것도 마저 먹더라. 저번에 운동선수는 와가지고 열 개는 먹는 건 내가 이해, 여자가 거기가 이래. 열 개는 먹더라고. 그거는 그 개, 운동한 사람이니까 이해가 가는데, 꼬맹이는, 야, 내가 우리 나이까지 물어봤다니까? 열 살짜리가 그렇게 먹어.
걔는 뭐든 잘 먹었겠다, 그럼.
아유, 타고나야 돼. 또 먹는 것도 복이야, 복. 에? 이렇게 먹고 소화시키는 거 저것도, 이분도 복이야, 복. 에? 어? 이게 다음에 와서 일곱 개 먹어요.
네. 아, 더 먹을 수 있는데 음식을 억지로 먹으면 안 돼요.
그러니까
맛있게 맛있게 여섯 개 딱 먹었어요.
질리면 다음에 또 못 먹어. <laughs>
여섯 개를 먹, 여섯 개 더 먹게. 그러니까 마른 장작이 화력이 있다는 게 이런 말이야. 어? 뚱뚱한 사람들 두 개, 세 개 못 먹어. 깍해. 어? 네. 그 여자도 안 뚱뚱해. 어? 야, 호떡 남으면 하나 서비스로 줘. 어? 대표 하나 서비스. 오랜만에 오셨는데 또 그냥 보내면 안 되지? 그냥 버리면 안 되지? 하나 더 드렸어?
하나 더.
아, 세 마리.
아우, 고맙습니다.
예.
아니 아니 괜찮 괜찮아요, 괜찮아요.
봤지? 어? 호떡 먹는 거 봤지? 맨 처음에 왔더니 하나 딱 먹더니 어우, 나 이런 호떡 처음 맛봐봐요. 어? 그디?
방금 그 아저씨요?
어, 그디? 올 때마다 오면 다섯 개씩 먹었어, 다섯 개. 그래서 오늘도 다섯 개 먹었더니 일곱 개 이라니까 아니, 하나 더 먹고 갔네.
음.
여섯 개. 그 남자 최고 기록이야, 지금. 남자는 여섯 개가 최고야.
기록 세우라니까 기록 세우고 가시네.
못, 못 깼잖아. 여자 기록 다음에 깬대잖아.
예.
앉은 자리에서 다섯 개씩 먹고 한 열대 개씩 사가고. 아우.
저는 이런 직원들, 직원들 저번에는 태교에서 화가 아는 사람 있어. 화가. 그 미술, 미술 학원.
응.
그 자기 제자들이 삼십 명, 삼십이 사람.
그 아저씨, 방금 그 아저씨요?
여기 왔어.
삶어?
아니, 쌀모 아닌데.
삶은 아니야?
이거 렌즈에 데우면 돼요?
네. 렌즈에 이십 초.
이십 초요? 음.